화려한 무대 조명과 함께 매주 역대급 무대를 선보여온 프로그램 현역가왕이 어느덧 칠 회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경쟁자들과 예측 불가한 반전들이 쏟아지면서 방송 전부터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껏 부풀게 했는데요. 그러나 그 중심에 서 있었던 인물은 다름 아닌 만 십이 세의 트로트 신동, 황민우였습니다. 어린 나이를 무색하게 만드는 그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 덕분에 녹화 현장은 전율이라는 단어로도 부족할 만큼 뜨거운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이번 칠 회차에서 황민우가 획득한 점수는 무려 이백오십 점. 과연 이 점수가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실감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의 채점 방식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역가왕의 점수는 무대에 열광하는 관객 평가와 냉정하고 전문적인 심사위원 평가를 종합한 결과로 역대 출연자 중 이백오십 점이라는 수치는 거의 전설에 가까운 최고 기록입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렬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완벽에 가까운 가창과 퍼포먼스를 선보였는지 짐작하게 됩니다. 황민우가 무대에 올라선 순간 모두가 궁금해했습니다. 열두 살짜리 소년이 과연 전통 트로트 특유의 호소력 짙은 정서를 어떻게 표현할까? 그러나 그 궁금증은 노래 시작과 동시에 완벽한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잔잔한 도입부에서부터 황민우는 맑고 깊은 목소리로 곡의 분위기를 정성스레 쌓아 올렸고, 이후 이어지는 고음 파트에서 폭발적인 가창력을 뽐내며 현장의 숨소리까지 멎게 만들었습니다. 첫 소절부터 마지막 박자까지 전혀 흐트러짐 없는 노래 실력으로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은 이게 정말 십이 세 소년이 맞나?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황민우의 경이로운 무대를 지켜보던 심사위원 주현미는 곡 후반부로 갈수록 자리에서 일어나 연신 박수를 보내면서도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무대가 끝나자마자 마이크를 집어든 그녀는 황민우야말로 한국 트로트의 미래다 라고 격정적으로 외쳤습니다. 한평생 트로트 계보를 이어온 레전드급 가수 주현미의 이 같은 찬사는 단순한 호기심 어린 칭찬이 아니라 확신에 가까운 지지였다는 점에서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주현미는 녹화가 끝나고 난 뒤 나이를 뛰어넘는 감성과 표현력으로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줬다. 황민우 같은 인재가 계속해서 역량을 키워간다면 분명 한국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릴 기념비적인 존재가 될 것이라고 다시 한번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여러 세대가 즐기는 국민 장르로 자리 잡은 트로트의 맥을 이을 진정한 신동이 나타났다는 반가움, 그리고 그에 대한 기대감이 주현미의 말 속에 가득 담겨 있었던 것이죠. 현역가왕의 다른 심사위원들 역시 만장일치로 이 정도 무대를 펼쳤는데 높은 점수를 주지 않는다면 솔직히 음악인으로서 양심에 거리끼는 일이라며 황민우에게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이런 호평은 단숨에 그를 프로그램 최강자의 자리에 올려놓았고 대중 역시 한국 트로트의 밝은 미래를 봤다며 열광하는 분위기입니다. 황민우에 대해 알려진 재미있는 사실 중 하나는 그의 어린 시절이 음악의 전통을 가진 가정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트로트와 교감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또래 친구들이 동요를 부르던 시절, 그는 이미 트로트 멜로디를 따라 부르며 리듬감을 몸으로 익혔다고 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좋아하던 전통 가요를 유난히도 즐겨 듣고 따라 부르면서 특유의 흥과 감성을 더욱 키워나갔다는 일화도 유명하죠. 황민우는 이번 무대를 준비하며 아직 어리다는 이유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선배님들이 칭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앞으로 더욱 노력해서 한국 트로트의 멋진 후계자가 되고 싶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바로 이 순수하고 열정 가득한 마음가짐이 그를 십이 세 트로트 신동으로 우뚝 서게 한 가장 큰 원동력일 것입니다. 한편 칠 회차의 또 다른 축은 부활전을 치르게 된 진해성이었습니다. 그는 이전 라운드에서 아쉽게 탈락했던 바 있는데 부활전을 통해 다시 한번 무대에 오를 기회를 얻었습니다. 현역가왕 특성상 부활전은 탈락자들에게 이 차 기회를 부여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동안 보여주지 못했던 역량을 폭발시키는 극적인 재기전이기도 합니다. 진해성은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는 듯 매일 밤늦게까지 연습실에 머무르며 혼신의 힘을 다했다고 합니다. 프로그램 스태프들은 진해성이 쏟아부은 노력과 연습량은 역대 참가자 가운데서도 독보적이었다. 그 열정은 놀라움 그 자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처럼 그가 처절하게 갈고 닦은 실력과 에너지가 과연 무대에서 어떻게 발휘될지 모두가 기대를 놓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엠씨 신동엽 역시 진해성을 깊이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과거 진해성의 무대를 보고 너무 깊은 감동을 받아 리허설 현장에서 눈물을 훔쳤던 일화를 공개하며 오십삼 년 인생 동안 그렇게 짙은 감정을 전달해주는 무대를 거의 본 적이 없다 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더 나아가 과거 진해성이 방송 외적으로 신동엽을 도와준 적이 있었다는 일화를 들려주며 그는 노래 실력도 뛰어나지만 인간적으로도 훌륭한 친구다. 내가 심사위원이었다면 애초에 탈락시킬 이유가 없었다며 애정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부활전에서 진해성이 부를 곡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진해성이 다시 우승해야 한다, 진정성 있는 목소리가 무대를 또 한 번 뒤흔들 것 이라며 팬들의 기대 섞인 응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두 번 다시 탈락시키면 말도 안 된다라는 우스갯소리가 심심찮게 들릴 정도로 그는 이미 뜨거운 스포트라이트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진해성 본인 역시 부활전이라는 기회를 주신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이번 무대는 제가 가진 음악적 색깔과 삶의 이야기를 모두 담아낼 예정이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겠다며 결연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스태프들 역시 이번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진해성의 음악 철학과 인생 경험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작품이 될 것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현역가왕 칠 회차는 황민우의 엄청난 기록과 진해성의 부활전이라는 두 축이 맞물리면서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은 긴장감과 기대감을 동시에 선사하고 있습니다. 전혀 다른 개성과 사연을 가진 두 인물이 만들어낼 불꽃 튀는 대결과 때로는 의외의 시너지가 펼쳐질 것이라는 추측도 무성하죠. 이미 황민우가 얻어낸 이백오십 점, 그리고 그에 이어질 진해성의 무대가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지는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사입니다. 실제로 칠 회 녹화 현장에서는 정말 이것이 트로트의 미래다라는 감탄사들이 끊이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전통과 현대가 뒤섞이며 어르신부터 어린아이까지 세대를 초월한 함께하는 축제의 장이 열리는 순간들입니다. 트로트가 단지 과거 한 시대를 풍미한 장르에서 머무르지 않고 오늘날의 주류 대중음악으로 재탄생하고 있다는 점을 현역가왕 무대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현미는 이번 무대를 직접 본 뒤 트로트가 더 이상 옛날 음악이라는 편견에 갇혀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정적 사례가 바로 황민우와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이라며 트로트의 밝은 앞날을 예언했습니다. 또한 진해성의 경우에는 한 번의 탈락으로 끝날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 세계가 너무나 뚜렷하기 때문에 이번 부활전이 엄청난 반전을 낳을 것이라며 강한 신뢰를 보냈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에게도 트로트가 매력적인 장르로 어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강조했는데 실제로 몇몇 외국인 팬들이 황민우의 무대를 에스엔에스를 통해 접하고 K트로트 라는 해시태그를 달며 크게 호평한 사례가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지 개인의 재능을 칭송하는 것을 넘어 전 세계에 한국 트로트가 뻗어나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시금석 같은 장면이라고 할 수 있죠. 황민우가 기록한 이백오십 점, 주현미의 격정적인 찬사, 진해성의 부활전은 단순히 한 예능 프로그램의 에피소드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 모든 순간들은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역사와 함께 기억될 자양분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신동과 베테랑 가수가 만들어내는 격돌이 흥미로울 뿐만 아니라 그 너머에는 트로트 장르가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며 더 큰 무대로 도약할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수많은 업계 관계자와 전문가들도 황민우가 지금처럼 꾸준히 성장한다면 한국 트로트를 대표할 차세대 간판이 될 것이라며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해성 역시 뛰어난 가창력과 풍부한 감정 표현력을 겸비했기에 앞으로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라는 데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프로그램 내내 엠씨 신동엽은 현역가왕이 이렇게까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줄 줄 몰랐다. 특히 황민우와 진해성 두 사람이 만들어낼 시너지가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치열한 경쟁이라기보다는 서로 다른 개성과 음악 세계를 가진 참가자들이 하나의 장르를 다채롭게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오히려 더 큰 감동이 피어나는 모양새입니다. 음악계 전문가들은 지금의 분위기가 단순한 트로트 열풍이 아니라 장르 자체의 새로운 진화라는 데 주목하고 있습니다. 과거 선배들이 닦아놓은 전통 위에 젊은 감각과 기술이 더해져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폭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황민우와 같은 어린 신동, 진해성과 같은 베테랑 신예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를 끌어올리는 모습은 분명 트로트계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민우와 진해성 두 사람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아직 부족한 점이 너무 많다. 더 공부하고 더 노래 연습에 매진해서 진짜 한국 트로트가 어떤 매력을 가졌는지 대중에게 실감나게 보여드리고 싶다고. 이렇게 변함없이 겸손한 자세를 견지하는 그들이기에 시청자들은 더욱 응원과 기대를 아끼지 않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떤 감동과 반전을 만들어낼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번 현역가왕 칠 회차를 기점으로 트로트가 한 단계 더 확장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 세대가 함께 즐기고 공감하고 열광할 수 있는 장르로서 트로트가 가진 힘을 눈앞에서 목격한 이상 그 매력에 빠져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겠지요. 주현미가 한국 트로트의 미래라 일컬은 황민우의 전설적 이백오십 점 무대, 그리고 부활을 선언한 진해성의 폭발적인 퍼포먼스가 펼쳐질 현역가왕 칠 회차. 그 클라이맥스가 실시간으로 공개되는 순간 우리는 트로트의 진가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 또 한 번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대를 통해 트로트가 정겨운 추억의 음악에서 젊은 감성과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미래의 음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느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미 수많은 팬들이 방송 일정을 달력에 표시해놓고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고 하죠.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누가 웃고 누가 아쉬움을 삼킬지, 그 모든 것은 무대 위에서 펼쳐질 리얼 드라마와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이 말해줄 것입니다. 다만 분명한 건 이들의 무대를 지켜보는 시간 자체가 대한민국 가요계에 또 하나의 전설을 아로새기는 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현미, 황민우는 나이와 상관없이 진정한 트로트 신동입니다. 앞으로 한국 트로트가 어떻게 뻗어갈지 그의 성장을 지켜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황민우, 조금이라도 더 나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계속 노력해서 멋진 후계자가 되고 싶습니다. 진해성, 부활전을 통해 다시 무대에 설 기회를 준 것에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엔 제가 가진 음악적 색깔을 총동원해 모든 마음을 울려드리고 싶습니다. 엠씨 신동엽, 황민우와 진해성이 만들어갈 시너지, 앞으로 현역가왕에 계속 놀라운 무대가 탄생할 것 같습니다. 기대해주세요. 트로트의 진화를 직접 목격하는 황홀한 순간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과연 황민우는 이번 점수를 발판 삼아 또 다른 무대에서 어떤 기록을 만들어낼 것인지, 진해성은 재도전의 성공의 왕좌를 노릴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두 사람의 뜨거운 열정에 힘입어 트로트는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을 것인지, 이제 모든 해답은 현역가왕 칠 회차 무대 위에 달려 있습니다. 이들이 써 내려갈 새로운 전설의 서막, 결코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무대가 끝나는 순간 우리는 트로트의 미래는 이미 눈앞에 와 있구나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렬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황민우와 진해성의 무대 이야기는 트로트의 매력이 얼마나 무궁무진한지 다시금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어린 신동부터 베테랑 가수까지 열정 넘치는 모든 무대가 앞으로의 트로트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방송을 보시며 느낀 감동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앞으로도 더 다채롭고 재미있는 트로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